안녕하세요, 프리스실라입니다. 오늘은 우리 여름철에 많이 보실 수 있는 부들을 이용해서 교회 꽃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부들과 유칼립투스의 라인을 이용한 교회 꽃꽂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우리가 그 물가에 가까이서 자라고 있는 이런 부들을 이제 많이 보실 수 있는 계절이 왔어요. 이 안에 재미있게 생긴 친구도 있고 잎사귀도 길기 때문에 교회 꽃꽂이 할 때 뒤에 라인으로, 뒤에 배경으로 많이 쓸 수 있는 친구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이용할 건데요. 사실 이 가운데 이 부들 덩어리 아니면 꽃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친구를 더 돋보이게 해주고 싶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큰 라인들은 사실 대각선으로 이렇게 조금씩 층을 이뤄서 조금 잘라줄 거예요. 다 똑같은 사이즈로 자르지 마시고요. 조금 사이즈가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. 알겠습니다. 그리고 부들은 정 가운데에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조금 너무 정중앙에 넣지 마시고 약간 틀어진 쪽으로. 나머지 부들도 똑같이 진행할게요. 네, 오늘 시장에서 좀 독특한 해바라기를 봤는데요. 친구들이 잎이 약간 접혀 있는 것처럼 오므라져 있어서 이 친구들이 물을 잘 올렸을 때 펴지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교회 꽃꽂이를 하는데 친구들이 주일날 활짝 피었으면 좋겠다라는 <laughs> 마음으로 가져와 봤습니다. 이 친구들은 부들 앞으로 길게 한번 꽂아줄게요. 약간 가운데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유칼립투스 중에서도 우리가 블랙잭이라고 부르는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유칼립투스 중에서도 향이 가장 진하고 손에 약간 끈적끈적한 그런 것들이 좀 남아서 하루 종일 또 손에서 유칼립투스 향이 나게 하는 친구예요. 이 친구들은 마치 이 부들 끝에서 피어 올라오는 것처럼 새의 꼬리 같은 느낌으로 한번 밖으로 대각선으로 올라가게 꽂아주겠습니다. 한 단을 다 꽂아줄게요. 네, 유칼립투스까지 다 이렇게 꽂아보세요. 한 단을 다 꽂아놓고 보니까 정말 새의 꼬리 부분에 깃털이 확 펴져 있는 것처럼 예쁘게 보이고 있고요. 이제 우리가 높였고 또 라인도 반대쪽으로 또 확장되는 느낌을 주었다면 이 반대쪽은 사실 가라앉는 느낌으로 꽃을 꽂을 거예요. 그래서 평소처럼 이 가운데를 좀 채워주고 안정적인 느낌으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
네, 노란색 해바라기와 부들과 어울릴 만한 약간 베이비 옐로우 톤의 장미인데요. 이 장미를 밑에 부분에 우리가 가라앉게 깔아주고 불로초를 가지고서 아스크레피아스하고 연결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불로초라는 소재예요. 불로초를 우리 장미, 하얀 장미 밑에, 노란 장미 밑에다가 메꿔줄게요. 빽빽하게 다 꽂을 필요는 없지만 폼이 너무 자세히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가려줄게요. 네, 벌써 베이스를 불로초로 다 깔아주었고요. 약간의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아스크레피아스라는 소재를 하나 더 가져왔어요. 아스크레피아스가 아니더라도 아니면 메리골드 아이보리색이라든지 조금 색감을 이 친구들을 더 돋보이게 하거나 아니면 조금 밑에를 부드럽게 맞춰줄 수 있는 다른 소재를, 꽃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벌써 우리 교회 꽃꽂이를 오늘 한번 완성해 보았는데요. 이 끝에가 오늘은 이 부분이 조금 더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매번 했었던 뒤에가 벽인 그런 형태와 아니면은 L자 형태를 유지하기 좋은데 그 끝 부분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포인트를 주면 조금 더 이 라인이 시원해 보이고 밖으로 확장되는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. 여름이고 우리 해바라기나 이런 부들 같은 거를 잘 사용하실 수 있지만 조금 더 시원해 보이라고 일단은 밑에 부분을 좀 연한 색깔로 좀 놓아봤습니다. 하지만 이 밑에 부분을 좀 더 보색이나 아니면 좀 더 진하고 화려한 색을 넣어서 더 풍성하게 또 그리고 색감으로도 좀 시원한 느낌을 더 완전히 다른 색감으로 줄 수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주도 승리하세요. 감사합니다.